에프엑스와 지엑스가 주어져 있을 때 다음을 만족하는 에이치엑스가 있다라고요. 이때 에이치오 값을 구하는 풀이 과정과 답을 쓰시오라고 하는데 h inverse 합성 지엑스가 다음과 같다라는 건 h 합성 에프엑스가 어떻게 된다라는 거예요? 여기 우측에도 h 합성이 되면 항등함수로 바뀌니 지엑스와 같다라고 표현해 볼 수 있겠죠? 그렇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알고 싶은 건 이 오의 값이니까 에프에이가 오다라고 해볼게요. 그럼 어떻게 돼요? H 합성 에프에이가 지에이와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 이게 오니까 에이치오의 값은 지에이 값, 즉 이 번 식에서 A 값을 구해서 대입한 것을 통해서 에이치오의 값을 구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죠. 그럼 대입해보면 얼마예요? 삼 에이 플러스 사는 오가 되니 삼 에이는 일, A는 삼분의 일이 되고 그러면은 G의 정의에 따라 지에이 값은 즉 G 삼분의 일은 마이너스 구분의 일 플러스 사로 구분의 삼십오가 됨을 확인해 볼 수 있겠네요. 바로 이게 에이치오의 함수값이겠구나.